안녕하세요, 여러분. 이번에 가볼 친구의 집은 마치라고 하는 친구고요. 코알라 주민이거든요. 네, 약간, 어, 집 외관만 봤을 때는 뭐랄까, 약간 저는 감이 생각나거든요. 그리고 이 친구 자체의 색깔이 이런 색이라서 집도 이런 색깔인 것 같아요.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어, 어, 레시피를 만들고 있네요. 친구 약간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약간 뭔가 저는 하와이 같은 느낌 나거든요. 근데 아니나 다를까 집도 역시나 바닷가를 모티브로 한 그런 집인가 봐요. 보면 이렇게 파라솔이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코코넛 음료도 있고 야자수 램프도 있고 그러네요. 근데 집이 엄청 단순해요. 단순한데 이 벽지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벽지도 예쁘고. 음악은 뭐지? 오잉? 케이케이 슬래키. 어, 뭔가 음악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집이 되게 심플하고 단순한데 뭔가 여름 느낌이 물씬 나는 그런 집이네요. 잘 보고 갑니다, 마치님.